로테이션은 처음에만 했나요?
아니요, 저 중간중간에 다 로테이션 들어간 거예요.
아, 그게 이제 로테이션이 들어간 거고, 로테이션은 계속 들어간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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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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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언제 들어가시냐면은, 어, 첫 발에도 들어가시고요.
예.
두 번째 발에도 들어가세요.
음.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내가 씨비엠피 만들 때 힙 로테이션이 약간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 발이 가면 음. 저절로 씨비엠피.
음.
그 다음에 사이드 리딩 하실 때, 사이드 리딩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힙 로테이션이 약간 들어가요. 그 다음에 발이 노니까 발 방향이 어떻게 돼요? 약간 이렇게 커브가 그려지시죠?
음, 음, 음,
Toe walk이. 예, 이게 힙 로테이션이 들어가니까 발이 이렇게 직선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커브가 그려져요.
음.
그래서 toe walk만 하시면은 원이 그려져요.
음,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지금 로테이션 했다는 건데, <laughs> 예, 로테이션 하면서, 예, 씨비엠피, 그리고 사이드 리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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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예, 예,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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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요것만 하시면 이렇게 원이 그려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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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번 해볼까요, 다시? 이해 안 되셨죠?
예. 이해 안 되고.
네. <laughs> 자, 다시 해볼게요.
<laughs> 음.
자, 여기에서, 자, 오른발 체중이고요.
음. 예.
자, 여기에서 힙 로테이션.
힙 로테이션, 아, 힙 로테이션 하면서 씨비엠피.
예, 힙 로테이션. 발이 나가시면 씨비엠피.
예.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섰죠?
아하. 예.
이렇게 해서 다시 로테이션이 또 들어가요. 그 다음에 사이드 리딩.
아. 사이드 리딩.
그 다음 제자리. 또 여기서 씨비, 여기서 로테이션 들어가죠.
제자리 또, 시, 아.
로테이션 해가지고 놓으면은 씨비엠피.
씨비엠피 또, 또, 사이드 리딩.
그 다음 두 번째 발에도 놓으면은 사이드 리딩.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시, 네네네.
자, 좀 이해되셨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면 중간중간에 어때요?
일단 시, 저기, 저기, 로테이션은 먼저 하면서 이렇게 움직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해드렸죠?
예, 예. 예.
나가시는 게 먼저가 아니라 로테이션이 먼저.
예. 예, 로테이션 먼저 한 것 같아요.
예, 로테이, 힙 로테이션이 먼저, 그 다음에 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아. 아, 계속 이렇게 핸들 살짝 틀듯이 골반을 자꾸 로테이션 싹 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아, <laughs> 예, 어느덧 성탄절이 오네요.
네.
<laughs> 예, 여러분들도 즐겁게 어, 연말 보내고 계시죠? 어, 또 즐거운 우리 또 탱고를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오늘 이제 하실 거는 이제 toe walk인데, 이, 예, toe walk를 하기 전에 이제 필요하신 거, 기초적인 거 이제 설명해 드리고, 이제 워크을 이렇게 계속 하시면은 이렇게 원이 그려져야 돼요.
Two walk, 예, 예, 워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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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이.
원, 원, 음, 음, 음.
예, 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왈츠에서 제가 one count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네, 네, 네.
왈츠에서요?
예, one count.
크게 드라이브 카운터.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직선 카운트잖아요.
<laughs> 아, 아.
근데 이제 탱고는 좀 이게 틀려요.
응.
이게 직선이라기보다는 이제 로테이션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예.
아, 와, 어, one의 로테이션?
예, one의 로테이션.
음. 네네네.
그래서
아, 예, 예, 예.
음, 이제 two work을 하시면은 이제 이제 조금 하실 게 이제 세 가지, 세 가지 정도.
음.
첫 번째 힙 로테이션.
음. 힙, 예, 힙 로테이션.
예, 힙 로테이션. 그리고 두 번째는 씨비엠피.
네. 씨비엠피, 어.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사이드 리딩.
사이드 리딩.
예, 이렇게 되시죠.
아, 그게 기본이에요? 기본으로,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필요한 거.
필요한 거. 기본은 기본이죠.
아, 네네네.
예, 예, 예. two work 하실 때 이제 필요한 거고, 기초적인 거죠, 이제.
아, 아, 필요한 거. 아, 기초적인 거.
예, 예.
아, 네네네.
기, 기억을 하시려나 모르겠네. <laughs> 네.
로테이션, 씨비엠피, 그리고 세 번째가 사이드 리딩.
예. 사이드 리딩 아니면 숄더 리딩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이렇게. Side leading, shoulder leading.
예, 예, 예.
예, 차차차에서 이렇게 좀 하던 건데.
네네네.
예, 예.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자, 이때 일단은 이제 왈츠 하실 때는 직선으로 나가시잖아요.
네.
직선으로 나가시는데 이제 이 탱고 하실 때는 이 로테이션이 먼저 들어가요. 직선으로 가기보다는 로테이션.
로테이션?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남자 여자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음.
자, 오른발에 있으면 오른발에서 허벅지랑 힙이랑 이 로테이션 이게 들어가셔야 돼요.
이제 일단 오른발 로테이션?
로테이션, 로테이션.
힙이 지금 골반이 로테이션 한 거예요?
그쵸, 그쵸. 허벅지, 골반.
허벅지 골반?
예, 예, 예.
예.
자, 그래서 일단 오른발에 체중이 있을 때는 이제 오른쪽 로테이션. 같이, 어, 여자, 여자 선생님들 그렇고 남자 선생님들 그렇고 일단 요렇게 보시면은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는 뭐가 먼저 들어가죠? 로테이션이.
음, 아, 아, 먼저.
예. 예, 예, 예. 그래서 약간 틀려요. 왈츠 하실 때는 제가 이제 스트레이트로 가세요, 나가는 게 먼저예요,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탱고 하실 때는 이렇게 나가시는 것보다는 이제 로테이션이 먼저 들어가셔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자, 오른발에 있을 때는 오른발 로테이션. 그렇죠. 자, 왼발 체중 놓고 왼발에서도 마찬가지로 로테이션.
오, 신기하네.
예, 그렇죠. 이 로테이션이 되셔야 훨씬 하시기가 좋아요.
보기에는 그런 게 안 보였는데.
예.
아, 그렇구나.
자, 그래서 제자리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 옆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하체가 이렇게 나가면서 로테이션 하죠.
네. 아, 하체가, 아, 아, 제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원을 좀 그리면서 조금, 예, 예.
예, 나가시면서. 예, 예, 조금 이 나가시면서 이제 다리를 쓰시면서, 그냥 다리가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 골반만 쓰시는 게 아니라 다리가 무릎을 약간 구부리시면서 이렇게 로테이션이 돼서 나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이제 일단, 예. 음.
예.
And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핵심적인 거는 이제 진행을 하실 때 직선으로 간다기보다는 이게 로테이션이 돼서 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이제 좋아요.
예, 예. 예. 음, 음, 음. 이제, 예, 예, 이제, 예, 일단 첫 번째.
그래서 요걸 많이 연습하시면 좋거든요.
필수 조건.
예. 그래서 내가 로테이션 하고 진행, 또 로테이션 하고 진행, 또 로테이션 하고 진행.
예. 아하. 아하. 대각선으로 진행.
예, 뒤로 가실 때도 마찬가지로 뒤로 가실 때도 안쪽으로, 안쪽으로.
대각선으로
예, 예.
안쪽으로. 아.
예. 로테이션, 그 다음 진행, 또 로테이션, 그 다음 진행, 또 로테이션, 그 다음 진행, 또 로테이션, 진행.
진행. 로테이션, 진행. 아, 그랬구나.
예, 그래서 이 힙 로테이션을 좀 많이 연습을 하셔야 좋아요.
오, 예, 예.
탱고 하실 때는. 예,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로테이션을 이렇게 하게끔.
네네네.
자, 그리고 이제 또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죠.
음,
두 번째, 이제 씨비엠피.
음.
씨비엠피는 항상 이렇게 허벅지 스쳐서, 허벅지가 스쳐서 이렇게 나가시면 발이 저절로 일자가 돼요.
네.
요게 이제 씨비엠피.
아, 일, 이거 발이 이렇게 스쳐서, 허벅지가 스쳐서 이게 그냥 나가면 씨비엠피라고요?
허벅지가 스쳐서, 허벅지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발이 일자가 돼요.
원래 이, 이, 이 씨비엠피 아니었나요?
아, 맞아요. 그것도 맞는데, 이제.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씨비엠피는 발하고 하체하고 상체하고 다른 일자를 만들었던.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맞는데, 이제 일단 하체 먼저. 예, 하체 먼저.
아, 하체 먼저? 예.
그러니까 발이 일자가 되는 게 일단 중요하시거든요.
예, 예, 예.
상체도 물론 이제 이렇게 틀어지시는 게 좋은데, 일단은 발이 일자가 되셔야 되기 때문에 허벅지가 스쳐서 일자.
예. 허벅지가 스쳐서, 음, 일자.
네, 허벅지가 스쳐서 이렇게 걸으시면 저절로 내가 일자가 돼요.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두 번, 세 번째는 이제 두, 음, 씨비엠피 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허벅지가 스쳐서 가면은 저절로 씨비엠피가 되니까, 예, 그것만 조금 유의해서 하시면은 훨씬 좋을 거예요.
음, 음, 허벅지만. 그냥, 예, 그냥 뭐 저기, 뭐 이렇게 줄타기처럼 일자, 그러니까 한 라인으로 이렇게 가면 음, 그게 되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이제 거기에서 이제 몸이 이렇게 꼬일 수도 있고 이렇게 꼬일 수도 있고, 그 꼬이는 건 두, 두 번째 문제고, 일단은 발이 일자.
음, 네, 네, 네. 아, 일단은 일자. 예, 하, 원라인으로 이렇게 가는 거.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사이드 리딩.
네. 사이드 리딩.
사이드 리딩은 뭐냐, 뭐냐면 이제 같은 쪽에 이렇게 나가시는 거.
음.
아, 그래서 왼발 나가실 때는 왼쪽이 같이 나가고, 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숄더 리딩이라고도 하게, 이렇게 어깨.
오른발 나가실 때는 오른쪽 이렇게 같이 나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아.
예.
차차차에서 그랬었는데.
아, <laughs> 찾았어요.
<laughs> 예, 예, 라틴에서. 근데 여기서도 그런 게 필요하네요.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일단 남, two walk을 하면은 제가 one을 그려진다 그랬잖아요.
음. Two, 예, 예, 웍, 예, 예, one. 음.
자, 요렇게 시작하시면은 일단 남자 거 이제 전진, 전진할 때.
일단 골반, 남, 남자 거 전진? 네네네.
예, 그래서 일단 첫 발 내가 발이 이제 나가면서 로테이션이 먼저 들어가세요.
자, 로테이션이 들어가시면서 씨비엠피, 예, 일자, 씨비엠피, 예, 그 다음에 이 보째 가실 때에는 사이드 리딩, 예, 그 다음 다시 모으시고 또 씨비엠피,
씨비엠피 일자, 일자, 오케이, 일자, 어하. 그 다음에 shoulder. 응. 사이드 리딩. 씨비엠피면 일자.
P, 그렇죠, 일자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사이드 리딩, 예, 그렇죠.
일자, 일자, 어허. 사이드 리딩 어깨.
또 다시 씨비엠피, 예, 그 다음에 사이드 리딩, 그렇죠.
어허. 일자, 일자. 사이드 리딩. 으흠.
씨비엠피, 그 다음 사이드 리딩, 씨비엠피, 사이드 리딩 하면 제자리로 와요.
아하. 네. 네. 로테이션은 처음에만 했나요?
아니요, 저 중간중간에 다 로테이션 들어간 거예요.
아, 그게 이제 로테이션이 들어간 거고, 로테이션은 계속 들어간 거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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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언제 들어가시냐면은, 어, 첫 발에도 들어가시고요.
예. 예.
두 번째 발에도 들어가세요.
음.
음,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내가 씨비엠피 만들 때 힙 로테이션이 약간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 발이 가면 음. 저절로 씨비엠피.
음.
그 다음에 사이드 리딩 하실 때, 사이드 리딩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힙 로테이션이 약간 들어가요. 그 다음에 발이 노니까 발 방향이 어떻게 돼요? 약간 이렇게 커브가 그려지시죠?
음, 음, 음,
toe walk이. 예, 이게 힙 로테이션이 들어가니까 발이 이렇게 직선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커브가 그려져요.
음.
그래서 toe walk만 하시면은 원이 그려져요.
음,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지금 로테이션 했다는 건데, <laughs> 예, 로테이션 하면서, 예, 씨비엠피, 그리고 사이드 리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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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예, 예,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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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요것만 하시면 이렇게 원이 그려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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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번 해볼까요, 다시?
예.
이해 안 되셨죠?
이해 안 되고.
네. <laughs>
<laughs> 음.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자, 오른발 체중이고요.
음. 예.
자, 여기에서 힙 로테이션.
힙 로테이션, 아, 힙 로테이션 하면서 씨비엠피.
예, 힙 로테이션. 발이 나가시면 씨비엠피.
예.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섰죠?
아하. 예.
이렇게 해서 다시 로테이션이 또 들어가요. 그 다음에 사이드 리딩.
아. 사이드 리딩.
그 다음 제자리. 또 여기서 씨비, 여기서 로테이션 들어가죠.
제자리 또, 시, 아.
로테이션 해가지고 놓으면은 씨비엠피.
씨비엠피 또, 또, 사이드 리딩.
그 다음 두 번째 발에도 놓으면은 사이드 리딩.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시, 네네네.
자, 좀 이해되셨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면 중간중간에 어때요?
일단 시, 저기, 저기, 로테이션은 먼저 하면서 이렇게 움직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해드렸죠?
예, 예. 예.
나가시는 게 먼저가 아니라 로테이션이 먼저.
예. 예, 로테이션 먼저 한 것 같아요.
예, 로테이, 힙 로테이션이 먼저, 그 다음에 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아. 아, 이게 계속 이렇게 핸들 살짝 틀듯이 골반을 자꾸 로테이션 싹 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힙 로테이션하고 씨비엠피가 들어가시니까 이게 자꾸 어떻게 돼요?
음.
왼쪽으로 회전이 조금 조금씩 이루어지면서 들어가시게 돼요.
음, 일단 남성은 그렇게 되고 여성은 또 이제, 예.
똑같아요. 여섯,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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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갈 때, 전진할 때, 후진할 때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일단은 전진 먼저 하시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하시면은 직선이 아니고 어떻게 돼요?
예, 여성도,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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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지금 약간 커브.
네, 네, 네.
예, 이렇게 커브.
원을 그리게 돼요.
예, 커브가 계속 들어가시기 때문에 toe walk만 하면 원이 그려져요.
예, 예.
음, 약간 대각선 간다는 느낌이 자꾸 생기다 보니까 이게 원이 되네요. 예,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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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있으면 힙 로테이션, 씨비엠피, 그 다음 힙 로테이션, 사이드 리딩.
네. 음. 로테이션, 씨비엠피, 또 쇼, 사이드 리딩.
자, 이렇게 사이드 리딩 하실 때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발이 지금 보면 제가 허벅지가 이렇게 벌어져 있죠.
네. 네. 네.
자, 상대방 다리가 내 발 사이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이렇게 씨비엠피가 되시면은 어떻게 해요? 다리가 들어오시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하실 때는 사이드 리딩 하실 때는 two line, 예, 라인 두 개를 확실히 그려주셔야 돼요.
음. 아. Two line, 아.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하면 힙 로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아, one line, two line을 반복해야 된다. 예.
그래서 여기서 힙 로테이션 들어가서 첫 발 일 보 가면은 씨비엠피이기 때문에 one line이 되세요, 하체가.
첫, one line, 예, 예.
그 다음 두 번째 발 가면은 사이드 리딩에서 two line.
Two line, 음.
그래서 씨비엠피, 사이드 리딩, 씨비엠피, 사이드 리딩, 씨비엠피, 사이드 리딩, 씨비엠피, 그 다음 사이드 리딩 이렇게 되시죠.
씨비엠피, 사이드 리딩, 씨비엠피, 사이드 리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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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풋워크는 다 heel flat인가요?
예, 예, 플랫이에요.
아, 아.
탱고는 이제 되도록이면
그냥 플랫? 어.
베리에이션으로 들어가시면은 라이, heel raise가 있어요. rise가 있는 스텝이 있거든요.
아, 아, 아.
근데 이제 베이직 스텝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플랫이라고 생각하고 하시면 좋아요.
아, 플랫. 그냥, 어, 다 힐로 그냥 걷는다 생각하면 돼.
그렇죠, 그렇죠. Inside edge, outside edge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어, 일단은 그냥 기본적으로는 그냥 플랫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하셨으면 좋겠는 게 음.
응, 일단 기본은 플랫, 플랫. 음, 네.
끌지 말고 발을, 예, 발을 이렇게 들어서, 예, 들어서 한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아, 맞아, 맞아. 첫, 첫 번째 시간에도, 음. 한 발 한 발 이렇게 땅에 도장 찍듯이. 예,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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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해 드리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음. 자, 이렇게 서 있으시면은 그냥 나가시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돼요? 내 체중이 오른발에 있으시죠? 지금 오른발 이렇게 딱 옆에서 보시면, 자, 그냥 이렇게 발을 디드시는 게 아니라 체중 있는 발을 사용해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딱 섰죠?
음,
그 다음 체중 있는 발 사용해서 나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탱고를 얘기를 할 때 이 높낮이가, 높낮이가 일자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근데 백 퍼센트 다 일자는 아니에요.
음, 음.
왜 그러냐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 내려갔다.
근데 최대한 티 안 나게 한다는 거죠, 이제.
그렇죠, 그렇죠. 무릎이 약간 펴졌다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일자는 될 수가 없고요.
음.
완벽하게 일자는 될 수 없고 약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있어요.
음. 예, 예, 예.
근데 그게 너무 이제 티가 나시면 안 되고, 예, 최대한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티는 안 나게 최대한, 최대한 티 안 나게. 예. 음. 일자, 그러니까 일자를 유지한다는 마음으로는 걸어야죠. 예, 일자를, 어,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일자를 유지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좋죠.
음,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보통 남자 선생님들이 전진을 이렇게 하시고, 이제 여자 선생님들은 후진, 후진.
음, 음.
자, 여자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자,
네.
예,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힙 로테이션.
힙 로테이션, 네, 로테이션.
왼쪽. 그렇죠. 힙 로테이션. 그래서 힙 로테이션이 먼저 들어가시고 발이 나가면서 씨비엠피.
십일 자, 네, 일자.
그렇죠. 헤드가 왼쪽에 있죠?
네.
근데 저 보세요. 저 보시면은 자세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소용이 없어요.
네. <laughs> 별로, 예.
지금 보시면 제가 왼쪽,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죠?
척추가 일자야겠죠.
자, 왼쪽에 딱 이렇게 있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왼발 가죠.
왼쪽. 음. 네.
왼발 갈 땐 사이드 리딩 하시는데 이제 왼쪽이 다 가. 이제 여자 선생님 뒤로 가실 때는 좀 생각하셔야 될 게 있어요. 여자 선생님들이. 뭐냐면 음. 뒤로 가셔야 되죠. 뒤로 가실 때 이제 오른발 사이드 리딩 할 때 왼발 뒤로 가실 때 왼발 뒤로 가실 때 밑에 부분만 보내면 이렇게 되세요.
음.
그래서 이 헤드가 이렇게 왼쪽으로 많이 들어오시는 게 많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여자 선생님들은 꼭 생각하셔야 될 게 왼쪽이 간다.
네.
왼쪽이 가면은 항상 헤드가 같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음,
예. 그래서 왼쪽이 간다 싶으면 이렇게 가시는 게 아니라 내가 왼발이랑 왼쪽 헤드랑 이렇게 같이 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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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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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자, 요게 제일, 제일 많이 나와요. 하시다 보면은 이제 밑에만 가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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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는 안, 안 보내고 헤드는 안 보내고 발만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 발만 갈 때는 이게 되게 잘 나와요.
음,
자, 이렇게 되는 게 잘 나와요.
음,
그래서 항상 왼발 간다. 왼발 뒤로 가실 때는 헤드가 같이 이렇게 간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같이.
음.
예.
예, 그거는 왈츠도 마찬가지 아니었나요? 왈츠도 그 세트 아닌가요?
그쵸, 세트죠.
예.
근데 <laughs> 잘, 잘 안 되죠.
예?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거는 기본인데, 이제, 예, 더, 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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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왈츠 할 때랑 똑같은데 지금 더 강조해 드리는 이유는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예. 아, 탱고에서 더 많이 나오나 봐요. 아, 네, 네, 알겠어요.
네, 많이 나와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있으시면은 첫 발부터 다시 해드리면 힙 로테이션 들어가시고 씨비엠피.
<laughs> 시, 시, 일자, 오케이, 일자.
그렇죠. 이, 자, 이 보 가실 때에는 왼쪽에 가면서 사이드 리딩.
예, 왼발 갈 때 조심하고, 사이드 리딩, 예, 예, 예.
그래서 헤드까지 같이.
네, 네, 헤드까지 같이.
또 다시 가실 때는 씨비엠피.
지금 이, 사시다. 이게 일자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일자.
예, 예, 예. 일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이렇게 트니까.
아. 아, 아, 이 body 기준으로 일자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이게 일, 예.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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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 방향이 바뀌니까요.
발 방향? 아, 아.
예, 예. 자, 뭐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오른발이 가면 씨비엠피.
예.
일자.
음, 아.
약간 across 돼 있긴 한데 일자.
예, 예. 아, 일자. 아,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 보 가면 two line side leading.
이제, two line으로, 예, 어, 예, 어, 예.
예. 그 다음에 씨비엠피.
예. 이거는 씨비엠피.
예, 허벅지 붙었어요? 허벅지 붙어 있으셔야 돼요?
지금 붙어 있어요.
붙어 있어요? 예. 그 다음 이 보 갈 때는 사이드 리딩.
<laughs> 이보가보 사이드 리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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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다시 힙 로테이션 들어가시고 힙 로테이션 씨비엠피.
아. 힙 로테이션이 왜, 아, 아, 왼쪽으로, 아, 아, 예, 예, 예. 깍.
아니, 반대로 하셨어요.
그런가요?
<laughs> 힙 로테이션.
아, 힙 로테이션?
예, 힙 로테이션.
네.
그 다음에 이보 갈 땐 같이 가야죠.
사이드 리, 아, 아, 거기까지.
사이드 리딩. 예. 그렇죠. 거기까지 같이.
아, 이게, 이게 또, 아주 후진이니까 또 이게, 또 이게, <laughs> 이게 안 되네. 후진이니까. 왼쪽, 왼쪽 로테이션이면 골반이 계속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가야지.
네, 네, 네.
아, 아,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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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